제대로 한번 하지 못하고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 한번 하지 못하고 여보 내가 용서할게. 그 전날 밤에 서로 미워하면서 욕을 하고 잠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될까. 결국 그냥 죽고 마는 건데. 두 번째, 무엇이 나를 무너뜨리나? 무엇이 나를 무너뜨리나? 거기 그랬거든요. Do not fall. 아마 여러분들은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다가 넘어질 때가 종종 있을 거예요. 그죠? 넘어질 때가. 넘어지는 거는 이유는 간단하죠. 내가 주님의 손에 붙잡혀 살지 않기 때문에 넘어져요. 내가 주님의 손에 붙잡혀 살면 내가 넘어질 때 주님께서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는데, 잠깐 넘어질 수는 있지만 그러나 벌떡 일어나게 해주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주님의 손에 붙잡혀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넘어질 때 거기에서 왕창 그냥 대가를 지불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뭘 여러분들을 넘어지게 해요? 한번 그것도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사실 인생을 가장 넘어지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재물에 대한 욕심이에요. 성경에 보면 계속 나와요. 예수님께서 제일 강조하신 것 중에 하나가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다. 뿐만 아니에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보면 재물에 대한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씨가 떨어져서 열매를 거의 맺을 뻔했는데 맺지 못해. 무엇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줄 아세요? 무엇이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 앞에 가증하게, 무엇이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 앞에 진실하지 못하게 만드는 줄 아세요? 재물에 대한 욕심. 그런 거. 근데 여기서 시편 기자는 그런 것보다는 네 가지를 다루는데, 첫째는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삶이 그게 그렇게 자기로 하여금 넘어지게 만든 거였어요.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삶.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피난처를 요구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고. I need a hiding place. 어떤 면에서 세상이 우리가 담대하게 나가지만 세상이 나한테 위협한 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 제대로 하지 못하고 두려워할 때가 많죠. 세상한테 걸려갖고 브레이크가 걸려갖고 넘어질 때도 많죠. 왜 그래요? 내가 노출되는 게 싫기 때문에. 연약한 모습이 노출되는 것도 싫고, 부족한 내 모습이 노출되는 것도, 열등감이 노출되는 것도 싫고, 예. 위험에 노출되기 싫어갖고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가 되라고 한 건 반증해서 뭐예요? 내가 노출되는 게 싫다는 거예요. 위험한 상황 속에 노출되는 게 싫다. 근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병으로서 위험한 상황에 노출돼야만 해요. I have a mission to accomplish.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안전한 곳을 찾는 게 아니라 전쟁에 나가서 열심히 싸우다가 피할 때가 필요하면 간혹 가다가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셨다고 그러면서 잠시 휴식을 취하는 거예요. 두 번째, 무엇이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냐? Helplessness 또는 powerlessness예요.
여러분, 내가 어떤 일이 닥쳤을 때 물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능력이, 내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들도 종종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일들은 내가 감당할 수 있어. 잘 들으셨어요? 대부분의 일은 100가지 중에 거의 다 99가지는 I can handle it. 근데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면서 제일 먼저 사용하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You can't do it now. You're helpless. You're powerless. 너 부부 사이 끝났어 이제. 너 자식 다 망쳤어 이제. 너 병들어서 이제 얼마 안 남았어. We have power to overcome. 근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그런 능력을 얼마든지 주시는데 사탄은 우리한테 "Oh, you powerless. 끝났어. 너희 부부 이렇게 싸우는데 끝장났어. 너희들 원수지간 다 됐고 이혼밖에 남은 거 없어. 너희들은 왜 자식 망했어. 쟤는 이제 저러다가 영창이나 가고 이제 저러다가 인생 망쳤어. 쟨 끝났어 이제." 그럼 우리가 어떻게 힘이 빡 빠지죠. 맥이 쫙 빠지면서 "That's right. I'm powerless." No, you are not powerless. You're powerful. You're powerful. 그런데 사탄이 왜 "Oh, you're powerless? You're helpless." No. 왜 우리가 도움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의 도움이 되시는데. 사탄이 사기치는 거죠. 근데 사기 그렇게 잘 넘어가. Oh, powerless. 그렇게 넘어가니까 넘어져갖고 일어나질 못해요. 어려운 상황이 우리로 하여금 좌절하게도 만들고 간혹가다 낙심하게도 만들고 어떨 때는 거침돌이 생겨서 내가 넘어질 때도 있고 자빠질 때도 있고, 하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으면 7번 넘어지면 8번 바짝바짝 일어나잖아요. I'm not powerless. I am powerful. 근데 그게 어디서 나온 거예요? 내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천만에요. 천만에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Doesn't come from me. It comes from God. God, you are my strength. 네, 우리 김우성 목사님도 지난번에 뭐 병원에 잠깐 갔다 오시더니 보니까 맥이 빠졌어. Powerless. 쉬어야 되겠어요. 다른 교인한테 그러면 시험 들겠지만 목사님이니까 괜찮을 거예요. 뭐가 여태까지 그렇게 고백하고 살았어요? 이 땅에서 그렇게 몇 년 더 살아봤자 뭐 그렇게 살겠다고. 가는 데까지 가다가 멋지게 죽으면 되지. 아멘은 이제야 잘하네. 갑자기 맥이 푹 풀려가지고 Get out of here. 사모님이 와가지고 목사님, 지난주 Sunday에 우리 김 목사님이 간염인데 뭐 A인데 어쩌고 해서 Forget it. 제가 냉정하게 대했어요. 괜찮아, 안 죽어. 나도 간염 A 다 걸렸어. 한국 사람 중에 안 걸린 사람 별로 없어. It's okay. God is my strength. 네, 죄송해요, 목사님.
세 번째, 내가 연약해질 때, weakness가 생겨, 내가 연약하다고 생각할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참 영어 표현이 멋졌어요, 사실은. Ever present help. 여러분들 미국에 사니까 영어 조금 ever present help. 하나님께서는 항상 나를 떠나 ever present, 항상 함께 하세요. 항상 함께 하세요. Ever present help. 내가 연약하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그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의 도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데 하나님은 잠시도 나를 떠나지 않은 분이기 때문에 ever present help. 네 번째, 무엇이 나를 넘어지게 만드냐? 혼자 있을 때 aloneness, aloneness, aloneness. 그래서 거기 그 시편기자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나 안에 나하고 함께 하신다, 성전에 같이 계시다 하는 걸 자꾸 고백. God is with me. I'm not alone. God is with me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 넘어진 게 뭔가 뭐 혼자 있다고 생각해. 히브리서 기자였죠. 우리 안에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우리 어떻게 도우시는지 기독교 역사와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연약한 사람들을 도우시는지 한번 보라고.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Cloud of witnesses. Cloud of witnesses. 예. 우린 그걸 잊어버리면 엎어져 가지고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해요. 근데 시편 기자 그래요. 하나님께서 성중에 거하심에 God's dwelling place is in me. 사람들이 기질이 있잖아요. 좀 성향이. 어떤 사람들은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어떤 사람들은 혼자 있는 거 되게 싫어요. 꼭 사람이 누가 옆에 있어야 돼요. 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마 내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물어보면 절반 절반일 거야. 그럴 거예요. 저는 성향이 기질이 혼자 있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사명 때문에 같이 섞여 살지 그냥 가만 놔두면 저는 혼자 있는 사람이에요. 어제 금식 시간이 끝나는 무렵에 이제 다 먹고 있는데 제가 혼자 앉아서 먹고 있는 거 보신 분 세 명밖에 없어요. 네 명. 그러지, 자기들 먹느라고 정신없어갖고 내가 보였나? 제가 혼자 혼자 앉아서 먹고 있었어요. 교인 중에 한 분이 지나가면서 "목사님 외롭게 혼자 계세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나 외롭지 않다고. What makes you think I'm lonely? 응? 그래서 제가 또 저는 그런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잖아요. That's a teaching moment. 그래서 제가 가르쳤어요. 집사님, let me tell you something. Lonely 하다고 하는 단어와 solitude라고 하는 단어는 두 개가 다른 거예요.
혼자 있는 것하고 외로운 거는 다른 거야. 아마 당신은 늘 사람 속에 파묻혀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혼자 있으니까 외롭다고 결론을 짓는지 모르는데 No, I'm not lonely. I'm enjoying my solitude. 나는 지금 혼자 있는 거를 참 즐기는 중이야. 근데 혼자 있는데 혼자 있는 게 이게 그냥 목사이기 때문에 잘난 척한 거 아니에요, 절대로. 지금 하나님하고 대화하고 있거든. I love this moment. 금식 수양에 와가지고 인도하는 사람이 때는 항상 말 많이 하잖아. But right now, 사람들은 지네들끼리 먹으니까 내가 그냥 놔도 되지, 아무것도 안 해도. 먹느라고 정신들 없으니까. 두 끼 굶고. 예? 먹느라고 목사도 안 보여. 혼자 먹는지 안 먹는지.